콩나물로 딱 기다리고 있는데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삭개오가 구경만 하고 있는데 올라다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 야, 삭개오야, 이름을 아는 거예요. 이름을 알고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오늘 내가 너 집에 가서 유해야 되겠다.
아멘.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몰려들고 몰려들었지만은 예수님 만나기 어려, 어려워서 신분도 어렵고 또 키도 작아서 뽕나무 올라가서 그냥 숨어서 보는 이 나사로에게 예수님께서 내 오늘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했을 때에 삭개오가 얼마나 기분 좋았겠습니까? 집에 모시고 가서 어마어마하게 대접하고, 여러분 그 뒤에 한두 주 뒤에, 한 주인지 두 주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기억은 나는데 바로 얼마 전에, 얼마 뒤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때 삭개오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그렇게 말하죠. 예수님이 자기 집 왔을 때 내가 딴 사람에게 뭐 이렇게 혹시 토색한 일이나 이렇게 한 거 있으면은 내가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멘.
그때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세상의 모든 죄인을 위해서 내가 왔는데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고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내가 너도 오늘, 너도 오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때 삭개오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했죠. 네 배나 갚겠습니다 했는데 어, 어떻게 했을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셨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부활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의 그, 어, 그런 이렇게 기록이 보면은 삭개오는 어느 날 예수님 십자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 났는데 뒷짐을 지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황혼을 바라보면서, 야, 내가 약속을 했지, 그러면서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약속대로 다 정리해주고 자기가 어, 막 말하자면 뺐다시피 했던 그 사람들에게 다 갚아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그런 얘기를, 그런 기록을 이렇게 뭐 쓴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어쨌든 간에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그 사실로, 그 팩트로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십자가상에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믿기만 하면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우리 주님 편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의 용서는
죄의 용서는 내가 받는 것이다.
내가 받는 것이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잠자기 전에 돌아보니까 내가 오늘 큰 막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누구한테 막 좀 나쁜 말하고 싸움도 하고 욕짓거리 한 것 같아요. 회개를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런 욕을 했어요. 이런 비난을 했어요. 이거 용서해 주세요. 그게 용서예요? 아니면은 하나님, 내가 욕과 비난했는데 했는데 입과 내 자신을 용서받는 게 용서예요.
내 자신이 용서받는 게 용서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회개할 조목조목을 내놓고 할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고백하고 간구하는 내가 용서받고 내가 은혜 받을 때에 그때에 여러분 용서가 되고 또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 이건 일방적으로 우리 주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무슨 말을 했는가 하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에 오른쪽 왼쪽 두 쪽에 강도가 달린 거예요. 이 두 사람, 두 사람 어떤 강도인가 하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다르게 아주 극악무도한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당시에 가장 최고형, 지금 같은 사형이죠. 사형 중에서도 십자가 달리는 그런 사형수로 지금 세 사람 십자가 달린 거예요. 근데 한쪽 편 강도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뭐라는가 하면 어, 여기 보니까 사십이 절에 한번 볼까요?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야, 이 참 십자가에 죽으면서 한 얘기가 뭔가 하면 어? 예수여 당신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 왜 이런 말했냐 하면은 여러분, 오늘 이 죄를 지어서 죽, 지금 십자가형으로 사형틀에 죽는 강도가 지금 구원받는 장면인데 어, 왜 이런 장면이 연출되는가 하면 여러분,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삼십구 절 한번 보세요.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냐. 우리는 우리 행한 일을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앞절에, 훨씬 앞절에 삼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이 있었어요.
네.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있었어요. 네. 있었는데 이 말을 듣고 난 뒤에 한참 지나고 난 뒤에 이제 그 한편 강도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한쪽 강도는 뭔가 하면 네가 그리스도 아니냐? 그러면 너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무슨 말입니까? 여기 보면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이 말은 뭔가 예수님의 블라스, 블라스페메오라는 말인데 뭔가 하면 헐뜯고 경멸하고 저주하는 소리로 예수님한테 한 얘기 뭐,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예수라면 나 구원해봐라.
여러분, 우리 사실 우리 기도 응답되지 않고 우리 기도 열심히 해도 안 될 때 하나님 살아계시면 그럴 수 있습니까? 뭐 이렇게 말하지만 이 정도가 아니고 여기는 블라스페미오라는 말은 뭔가 하면 저주하는 거예요. 경멸하는 거예요. 아주 믿음 없어서 한 소리가 아니고 아주 믿음뿐만 아니고 아주 노골적으로 지금 저주하는 그런 소리로 하는 때에 여러분, 한 사람은 뭐라고 말했다고요? 예수여, 당신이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여러분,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하면 이전에 예수님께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이 들었기 때문에 이 한편 강도는 저주하고 한편 강도는 뭔가 하면 한 얘기가 가만히 있어라. 니는 네 죄로 죽지만은 이 사람은 그죠? 삼십일 절에 보면은 삼십, 사십, 사십 절 사십일 절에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느냐. 지금 재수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그래 우리는 죄인이잖아. 그렇지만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지 않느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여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말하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뭐냐 하면 십자가 달려 죽고 있지만은 예수님을 인정합니까? 인정 안 합니까?
인정하고
인정하는 거죠. 누구로? 구주로 인정하고 예수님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할 때, 야, 예수님은 정말 죄 없으신 분으로서 죄를 사하시는 그런 메시아구나 라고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절명의 순간에, 목숨을 잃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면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한편 강도가 어땠습니까? 영혼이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혼은 죽지 않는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한편 강도는 죽어서 영원히 흙으로 돌아가서 지옥으로 저주받는 인물 되지만, 그러나 한편 강도는 이 땅에서 지금 사형을 받고 있지만 그 영혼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이런 축복을 받게 되잖아요. 이거는 제자들에게도 하지 않았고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축복 받았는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이 없는 곳에는 구원의 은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전하지 않는 자가 들을 수가 없고 또 전하지 않으면 누가 듣고, 그죠?
네, 아멘.
듣지 않으면 어떻게 믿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겠느냐.
아멘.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말씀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멘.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은요, 마음에 막 평안이 있는 거예요.
아멘.
평안이 있으면서 그에게 장애물이 있더라도 만나게 되더라도 이를 해결해 주는 하나님의 역사가 따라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뭐, 뭐 범행에 물려가도 정신 차린다는 것처럼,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린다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확 잡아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기만 하면 사면초가의 풍전등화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이 있으면 말씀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살아나고, 우리는 오늘 이 구원받는 이 역사를 바라보는 보는, 보는 것처럼 우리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말씀이 들려지면 우리는 살아나고 어떤 장애물도 건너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찌하든지 여러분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쫙 들려지는, 주여 말씀이 들려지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똑같이 설교를 했는데 여러분 오래전에 말씀드렸죠. 고등학생들이 똑같이 설교했는데 그 중에 어떤 애는요 그 설교 말씀 듣고 그 터닝 포인트 고쳐먹고요 정신 차려가지고 원하는 대학 가서 훌륭한 직장을 가지고요 그걸 살더라고. 근데 똑같은 설교 들고서도 여전히 그냥 그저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우리 귀가 뻥 뚫리는 것처럼 우리 심령에 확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도 들리면 좋겠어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 말씀도 그죠? 들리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 사람은 어떻게 이 낙원에 있을 거라는 이 축복된 말씀을 들었는가 하면 죄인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있죠. 사십일 절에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한번 따라합시다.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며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지금까지 이 한편 강도는 예수를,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저 우리나라에 있었던 지존파의 김현양처럼 여러분 평생을 여러분 세상에 짐승보다도 더 더러운 인생 살았지만은 그러나 그런 지존파 그, 그 사람들도 어?
주여. 아멘.
교화가 되, 되어서 복음을 전해가지고 죽을 때는 찬송가를 들고 찬송을 부르면서 그냥 형장의 예수로 사라지지만은 어? 그 성경책을 그 간수한테 넘겨주고 죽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오늘 한편의 강도가 죽는 가운데 있지만 구원받으니까 뭐가 인정되는가 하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아까 찬송처럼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어루만지셨네.
아멘.
두 편 강도 중에 두 쪽 강도 중에 한 편 강도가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두 손을 잡아서 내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예수여, 내가 오늘 지금 평생 살았는데 내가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옆에 있는 죄인에게 니는 가만히 있어라. 니는 마땅히 죄를 지어서 죽고 있지만 이 예수는 그런 자가 아니지 않느냐. 옳지 않은 것이 어디 있느냐. 다 옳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것 때문에 죄를 짓고 있지 않느냐. 예수여, 당신이 나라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나는 죄인 아닙니까?
아멘.
이 인간이 십자가에 죽어가면서 깨달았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영혼을 향하여 하는 말이 네가 지옥 안 간다. 너 지옥 안 간다.
아멘.
너는 불못에 빠지지 않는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내가 인생을 다 살고 난 뒤에 죽을 때 돼가지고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따를 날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주님, 인생 다 살아보고 난 뒤가 아니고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주와 함께하는, 지금 나와 함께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주여. 아멘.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사람들 함께 계셔. 그죠? 마음이 상한 자들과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며 할렐루 할렐루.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가 지금 너와 함께 한다. 아니, 네가 나와 함께 있다. 여러분, 이 죽어가는 이 한 영혼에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을 때에 여러분, 소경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 눈 뜨게 해달라 하니까 눈이 뜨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열병의 문둥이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 눈 좀 뜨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눈 뜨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병들었습니다. 예수 부를 때에 네가 나와 함께 있지 않느냐. 여러분, 이 은혜로 우리는 모든 질병에서, 모든 어둠에서, 모든 결박에서, 묶임에서 해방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죽어가는 십자가에 못 박힌 한편 강도가 어떤 생각 들겠어요? 내가 죽어가고 있지만은 그 영혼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처럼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한편 강도는 얼마나 얼마나 참 부끄러운 구원이지만은 그래도 얼마나 값 있는 구원이고 얼마나 놀라운 구원입니까?
아멘. 아멘.
왜 구원받았다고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멘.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구하지 않고 죄인을 구하러 왔는데 여러분, 여러분 죄인입니까? 아멘입니까? 어, 여러분 제, 일하시는 죄인 맞습니까?
죄인이지 뭐.
막 지금 막 죄인이라 하니까 막 진짜 지금 막 와닿는가 봐 말씀이 이제는.
죄인이지만. 아니, 죄인이지만.
제가 전도사 시절에 저기 동산병원에 월요일마다 가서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칠 층부터 일 층까지 쫙 찬양을 했는데 한 번 이렇게 가서 이제 환자들을 위해서 나 같은 죄인 살리 찬송 불러주면요, 보호자들이 한 분씩 나와가지고 아이고 신학생들이네요, 와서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여러분 삼십 년 뒤에 그 병실에 있던 사람이 저기 경산 어느 곳에 있잖아요, 그죠? 그 살다가 같이 친, 같이 찬양했던 그 전도사가 이제 목사가 돼서 그 교회 목회를 하는데 그 교회 와가지고 간증을 하더래요.
음.
내가 옛날에 삼십 년 전에 동산병원 있을 때 어떤 사람 와서 찬송 불러준대 보니까 그 사람이더래요.
아이고, 세상에.
우리는 만날 사람은 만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그때 그렇게 했어요. 하루는 다섯 명이 찬송하다가 우리 이래 하지 말고 이래 불러보자 하면서 제가 그때 지휘를 했거든요. 서로 마주봐자. 그래서 보고 나 같은 죄인 죄인 아니고 서로 너 같은 죄인 살리신 이렇게 하는데 전도사들이 찬송 부르면서 야 그렇구나, 나 같은 죄인 내 스스로 하는 거지만 딴 사람이 너 같은 죄인 하니까 막 기분은 나쁘지만은 기분이 막 나쁘면서도 아 이게 죄인이라는 신분 자체가 내 스스로 아니 뭐 내가 죄가 많지 이게 아니고 딴 사람 볼 때도 너는 죄인이야 해도 그래 난 죄인 맞아. 난 예수님 잘 모르고 살았어. 아니 나는 예수를 알면서도 나는 예수님 제자답지 못하고 살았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죄인으로 고백할 때에 주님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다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이 한편 강도가 어떻게 이 구원을 받고 있는가 하면 사십이 절 말씀 한 절이죠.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성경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우리 이승환 집사님도 계시고 이복선 집사님 계시는데 성경을 이렇게 볼 때에 복음서를 볼 때 이 복음서라 그러거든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를 볼 때는 빨간 글씨로 된 성경이 있어요. 그 빨간 글씨는 아주 조심스럽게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게 빨간 글씨가 아니고 다른 글씨를 할지라도 보면은 여기 예수여 나올 때 그때는 동그라미를 확 치면서 봐야 돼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동그라미 탁 치고 보고, 그죠? 여기 보면은 그냥 쑥 지나가는 말씀 같지만 이 누가 말하고 있는가 하면 한편 강도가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건 여러분 강도가 일어서가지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이 강도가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중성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오늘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죽어가고 있지만은 당신은 메시아 아닙니까? 옳은 사람 아닙니까? 옳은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인데, 하나도 없지 않은 분인데 다 옳은 사람인데 왜 십자가에 죽으십니까? 예수여 당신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뭔가 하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를 부를 때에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를 불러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치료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우리 군, 군대 갔다 온 남자분들은 군대 가서요 인사만 잘해도 밥도 잘 먹고 또 자기 이름 잘 되고 또 대대장 이름 잘 해도 그지요, 대대장님 하고 해도 대접 잘 받습니다. 여러분, 회사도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 살아계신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요, 예수님 예수 부르는 것은 예수님 다 알고 계셔도 고개를 돌리시고 우리를 쳐다보시고 오늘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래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 얻습니다. 이 은혜는 한 번으로 부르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지속적으로 주님 은혜에 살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이름 부를 때에 예수님 예수님 부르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부릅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교회에 우리 권사님이나 <laughs> 우리 이정선 사모나 주여. 저는 우리 집에 있으면 주여가 한 수백 번 들어요. 수백 번. 자나깨나 주여, 우리 뭐 강아지 때문에, 강아지 때문에 주여. 요즘은 우리 친정 어머니 모시고 힘드니까 수시로 주여 합니다. 더 주여 합니다. 아이고 허리야 주여, 아이고 어깨야 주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여 주여 부를 때마다 우리 주님이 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이 주여라는 말은 구약에 보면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을 말씀하는 거 보면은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주여 행하시옵소서. 주여 나를 용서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이제 나를 위해서 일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기만 하면 오늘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 부르는 삶의 현장에 부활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슬픔의 기쁨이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넘어짐에서 소망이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우울하고 답답한 심령 가운데서 환희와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앞에 주여 주여 부를 때에 어떤 역경과 고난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희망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하나님, 우리가 희망의 소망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니까
아버지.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강도, 한편 강도는 네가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냐라고 비난하고 블라스페메오 저주했지만은 그러나 한편 강도는 예수요 예수요 예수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에
아버지,
마리아와 요셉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번역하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주여. 하나님.
여러분, 예수란 말은 구원입니다.
아멘.
오늘 이 한편 강도가 예수, 구원자 예수를 부른 줄로 믿습니다. 불렀기 때문에 너와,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귀한 선물 받았듯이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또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주여 나는 죄인이오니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주님, 우편에 계시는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 고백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니도 나와 함께 있느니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풍성한 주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이 한 주간 더욱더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야, 우리 다 같이 기도 제목 찬송 찬양입니다. 찬양 한 곡. 그 앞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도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대영교회 실버 세대, 대영교회 다음 세대, 구진모, 신동재 공무원 시험, 청소년들과 주일학교 위하여 기도.
대형교회 실버 세대, 대형교회 다음 세대, 구진모, 신동재, 공무원 시험, 청소년들과 주일학교 위하여 기도. 여러분 다, 다죠? 전부 다. 여러분, 우리 이 대형교회 모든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과 모든 일은 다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히 구진모 우리 형제가 저는 얼굴을 한 번 봤는데 이번 토요일 날 중요한 시험을 친다고 합니다. 동재는 우리가 또 팔, 팔월달 시험 치죠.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는데 시험 기간이 그리 넉넉한 건 아니거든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청소년과 주일학교, 특별히 이번엔 실버 세대 수요 예배는 여러분 이제 좀 제가 좀 그 된장찌개 같은 그런 설교로 하려고 합니다. 좀 <laughs> 된장찌개처럼 좀 편안하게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수요일은 정말 연세 드신 분들 실버 세대들에게 정말 귀한 은혜 시간 되도록 여러분 함께 함께 우리 은혜롭게 시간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다 같이 주님 것을 내 찬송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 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예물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하니 내 것이라고 주의 일 멀리 주시며
주님이시여 쓰시기로 주님이라.
우리 오른손을 들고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라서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대형교회 실버 세대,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하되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말씀을 듣게 주시옵소서.
잘 살아가고 신앙으로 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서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시옵고 예수 주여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을 찾게 해주시옵소서.
말씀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또 시험 앞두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형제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고 청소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여.